이는 광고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자사의 제품 및 서비스에 더 많은 관심이 있는 고객에게 집중적으로 마케팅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광고 컨설팅 1팀 조정현 마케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온라인 마케팅의 중요성과 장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이 비즈니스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정확히 어떠한 부분이 중요하고 장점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중요성과 장점을 인지하신다면 적어도 마케팅 방향성은 잃지 않으실 겁니다. 시작에 앞서 온라인 마케팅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인터넷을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고 판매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오프라인 마케팅과는 달리 인터넷의 보급과 스마트폰 사용의 증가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정보를 찾고 구매 결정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온라인 마케팅의 중요성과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드린 대로 온라인 마케팅은 인터넷 사용의 증가로 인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인터넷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과 다른 디지털 기기의 보급으로 인해 인터넷 사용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온라인 공간에서 정보를 찾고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경우가 더욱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 마케팅은 놓쳐서는 안 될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에서는 데이터라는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온라인 광고 진행 시에는 그저 광고를 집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보고 관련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략적인 광고를 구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의 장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에서는 사용자의 검색어, 관심사, 행동 패턴 등을 분석하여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이는 광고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자사의 제품 및 서비스에 더 많은 관심이 있는 고객에게 집중적으로 마케팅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는 모든 광고 시스템 내에서 설정이 가능한 기본적인 세팅 방법입니다. 우리는 이런 기본적인 타겟팅뿐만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한 타겟팅 방법을 통해 우리가 얻은 광고 데이터를 참고하여 retargeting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품 또는 서비스를 판매하는 이커머스 업종을 예시로 든다면 SNS 광고를 자사몰로 운영 시 픽셀 데이터 내에 쌓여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목적에 따른 retarget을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 광고를 보았지만 제품을 구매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광고를 노출함으로써 구매까지 이끌어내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온라인상에서 하는 타겟팅은 인구 통계적인 부분, 관심사적인 부분으로만 보여지기에 직접 전환율이 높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타겟 광고는 우리 광고를 클릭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노출을 시켜 전환을 메이드할 수 있는 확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활용한 체계적인 광고 운영은 대부분의 매체에서 가능한데요. 그중 SNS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개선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성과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광고 성과, 사용자 행동 패턴, 구매 형태 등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분석함으로써 마케팅의 효과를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필요한 조치를 즉시 취하고 최적화하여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데이터는 현재 모든 업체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구글 애널리틱스라고 있습니다. 쉽게 GA라고 하는데요. GA 내에서는 앞에서 설명드린 소비자들의 행동 패턴부터 이탈률, 구매 전환이 가장 높은 상품군, 유입 시간대, 전환 시간대 등 다양한 액션 값을 수치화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GA 데이터는 자사몰을 운영하는 업체 내에서만 가능하니 자사몰을 운영하시는 경우 GA 데이터를 통한 데이터 분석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두 번째 장점인 데이터 분석 및 개선은 앞에서 예시를 들었던 픽셀 데이터를 활용한 리타겟도 포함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호작용과 참여 유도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은 소셜미디어, 블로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고객과의 상호작용과 참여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객과의 관계 형성을 도모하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고객의 의견과 피드백을 수렴하여 제품 및 서비스를 개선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온라인 광고를 통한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볼 수 있고 이를 통해 우리는 소비자의 패턴에 맞는 소재나 매체를 선정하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마케팅의 중요성과 장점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다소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온라인 마케팅의 핵심은 광고 운영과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냐입니다. 온라인 광고를 체계적으로 접근하고 싶으시거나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들은 문의를 통해 안내드리고 있으니 영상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정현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